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이천에서 아파트 분양을 하는 부발역 에피트 에디션 홍보관 현장에 왔습니다. 얼마 전에 그 1015 부동산 대책 다들 아시죠? 토지거래 허가제가 전면적으로 서울에 시행되고 수도권 12개 지역이 시행이 되면서 그 여파로 흔한 말로 풍선효과라 그러죠. 풍선효과로 하남이라든지 군포라든지 또는 여기 이천, 제가 서 있는 이천이 풍선효과로 최대 수요의 지역으로 등극하고 있습니다. 김포도 요즘에 난리 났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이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빠르게 분양이 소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빠르게 소진되는지 홍보관 모델하우스에 들어가서 제가 계속 설명을 갖다 해보겠습니다. 부발역 에피트는 지하 3층에서 지상 26층 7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지하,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84 타입 그리고 115 타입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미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단지에서 굉장히 가까운 초품아 아파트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특히 부발역이 아파트 단지에서 한 400m, 그러니까 도보로 한 5분 거리 역세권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발역 에피트 아파트는 정말 계약 조건을 갖다 한 가지 더 추가했습니다. 뭐냐면요, 뒤에 보시다시피 안심보장제를 적용하는데요. 계약 조건 안심보장제가 뭐냐면요, 처음에 계약을 갖다 초기에 계약을 했어요. 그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계약 조건이 바뀌었어요. 더 좋게. 그러면은 처음에 계약한 분들도 좋은 조건으로 바뀐 걸 다 소급해서 적용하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안심하고 계약할 수 있는 안심보장제를 적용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계약을 하셔도 됩니다. 사실 굉장히 지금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낮에는 사람이 엄청 많이 미어 터졌거든요. 지금은 계약하는 시간이 한 6시가, 오후 6시가 다 돼갑니다. 근데 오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서 계약을 갖다 하고 갔습니다. 부발역 에피트 에디션의 현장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아미초가 아파트 단지 가까이에 있고요. 부발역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효양고가 있는데요. 효양고가 수학, 과학에 그 중점을 둔 특화고등학교라 그러더라고요. 효양중학교가 여기 있고, 효양고 같은 경우에는 이천에 사시는 분들은 웬만한 분들은 다 알 정도로 유명한 고등학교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명문고죠, 명문고. 그리고 효양 도서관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설명을 해보니까 교육환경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부발역 에피트는 SK하이닉스랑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주 근접 아파트이고 도보로 10분 거리라니까 굉장히 가까이 있죠. 그래서 여기 직원이 굉장히 많은 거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또 핵심은 부발역 에피트는 펜타 역세권입니다. 펜타가, 그러니까 그 펜타라는 게 제가 찾아보니까 그리스어로 다섯이라고 뜻하더라고요. 그리스어의 어원은 펜테라는 거에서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섯이라는 접두사라는 의미를 갖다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펜타 역세권은 5개 역세권을 갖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쪽 경강선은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KTX 중부내륙선 지금 운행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GTX D노선, 그리고 이제 동탄 부발선, 평택 부발선, 이렇게 세 가지가 더 추가적으로 완공이 돼가지고 운행을 한다 하면은 5개의 그 역세권 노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펜타 역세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은 고쳤을 수 있어도 입지는 못 바꾼다. 그리고 결국에 남는 거는 입지다. 입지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갖다 뜻하죠. 부발역 에피트는 확실히 입지면에서는 크게 메리트가 있고, 입주 후에는 2028년도에 입주 후에는 제가 봤을 때는 프리미엄 확실하게 붙어서 우상향하는 그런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거죠. 생활 인프라로는 롯데마트 이천점, 이마트 이천점, 광고 전통시장, 그리고 이제 하나로마트 신화점이 있습니다. 또한 아파트 단지 주변에는 녹지 공간이 참 풍부한데요. 설봉공원이 있고 서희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84B타입입니다. 거실이 되게 넓습니다. 그리고 통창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개방감이 좋고 햇빛 굉장히 잘 들 겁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천장에는 이제 우물형 천장이라 가지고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거실 반대쪽에는 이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이제 일하기 편하게 디귿자 형태로 동선이 되어 있고요. 위에 상부장, 위에 하부장 다 수납 공간입니다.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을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안방은 안방답게 이렇게 베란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파우더룸이 이제 있고요. 파우더룸 옆에는 이제 드레스룸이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제 드레스룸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을 갖다 보시겠습니다. 부부 욕실. 저와 같이 부발역 에피트 아파트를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여기는 네 가지로 핵심이 됩니다. 입주시까지 1,000만 원, 중도금 전액 무이자, 판교는 30분대, 강남은 50분대, 그리고 에피트만의 특화 서비스, 호텔식 컨시어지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